자, 게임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컨퀘스트입니다. 어, 이 맵에서는 제가 볼 때는 탱크, 헬기가 주력 어, 싸움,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어, 바로 고칠 수 있는 공병을 해야 돼. 공병. 예, 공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탱크를 타면 좋은데 일단은 있는 장 가봅시다. 가보고 어, 보니까는 탱크하고 다 나가긴 다 나갔다. 없네요. 어, 다 위에 있네요. 다 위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면 차를 타고 나갑시다. 차를 타고 지금 뺏긴, 뺏기는 데 어딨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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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B, B 뺏기고 있어. 너무 뺏기는 데는 가지 말고요. 속도, 속도! 속도! 속도를 좀 줄이고. 너무 빠르면 운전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와, 차가 너무 시야를 너무 가린다. 안 보여, 안 보여. D도 뺏긴다? 아, D, D, D 먹고 있다. D, D 먹고 있다. D, D 먹고 있죠. 지금 분대도 없고. 아, 이거 B, B도 먹혔는데? 그러면은 일단 이쪽에 내립시다. 내리고 E, E, E 많이 죽었죠. 자, 총 들고 E를, E가 주차장인가? 일단 E로 가볼게요. E 먹었고 적들이 있을 거예요. E 먹은 거야? 왜 깜, 계속 깜빡거리지? 깜빡거린다는 건 저기 있다는 건데. 우리 팀이 아예 안 보인다. 어, 탱크 왔다, 탱크 왔다. 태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여기 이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을 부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저씨? 이 건물 여기 안에 있다고요. 여기염. 죽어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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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이퍼? 바이퍼가 뭐지? 와, 헬기한테 죽었네. 건물 안에 있었는데 그게 되는가 보네. 일단은 바로 바로 태어나서요. 본영에 아, 다 뺏겼어 지금.
아, 탱크 아까 터졌을 때 저건가? 탱크 아까 조금 전에 터졌기 때문에 아마 나올 거예요. 어, 이 사람, 이 사람인 것 같은데, 아까 운전했던 사람이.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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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공병입니다. 저도 공병입니다. 네, 이거 보이시죠? 토치 보이시죠? 와, 아, 아, 간지 나와. <laughs> 간질, 간질. 어, 저희는 토치로 간질간질하죠. 어, 이거 탱크 나왔다. 탱크, 탱크. 헬기도 나왔는데? 어, 헬기 운전할까요? 헬기 뭐 운전할까? 헬기 운전 잘 할 줄 모르는데. 헬기 운전해 주실 분, 네, 네, 제가 타고. 오케이, 오케이. 탔어, 탔어. 어, 좋아, 좋아. 일단 뭐 미사일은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미사일 나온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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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뿡뿡! 뿡뿡! 뿡뿡 미사일! 잠시. 뿡, 뿡뿡 미사일! 어, 오, 예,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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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 오, 네, 피해주세요. 어, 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리지는 마세요. 이건 뭐지? 버린 건가? 헬기를 고치면 되는데. 고쳐야지. 어, 아까 이 운전 사람은 헬기를 운전할 마음이 없었죠? 열추적 미사일은 뭐지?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어! 어! 내가 운전한다. 내가 어쭈. 와! 공격 공격! 그렇지. 공격 한번 해주고. 아, 이 뭐 헬기가 뭐 딱히 뭐 다른 거 할 건 없어요. 이렇게 뭐 엄호 사격 좀 해주고, 어? 어, 뭐, 오! 내리면 됩니다, 그냥. 예. 이게 낙하산 피고, 낙하산 피고, 예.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다행히 우리 기지 앞에 내렸죠? 예. 금방 뛰어가가지고 탱크 타면 돼요. 예, 빨리 뛰어가게. 야, 이 뭐야? 뭐 있, 있나 본데? 엄청 쏘네. 일단은 가가지고 가까이 뭐 있나? 역시 헬기는 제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어, 헬기 아닌가? 헬기 아니네. 어, 탱크를 타면 참 좋은데요. 놀래라. 와. 탱크를 타면 참 좋은데 지금 탱크가, 어, 탱크 다 안 나가 있는 것 같은데? 탱크가 다 안 나가 있는 것 같은 탱크가 없네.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어, 전투기다.
왜, 왜? 타라고? 타라고? 탈까? 이거, 이거 오른, 이거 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것도. 이거, 이거, 이건 총알 깨 나갈 건데. 그냥 아무 때나 집 박는 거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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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거점 안전운전 좀 합시다, 좀! 이 아저씨가 진짜. 이 아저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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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야. 아, 그좀 소리 한번 질렀다고, 그, 어? 이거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아, 이거 꼭, 어? 무, 뭐, 무덤 파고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어딘지는 보이, 저기 보여야 공격을 하는데, 이 아저씨가 달리기만 달리네? 답이 안 나오네. 어우, 우와, 아슬아슬. <laughs> 우와, 우와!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우와, 이 뭔데? 이 아저씨 지금 나 죽이러 그냥 탱커에 갖다 뭐, 뭐, 나를 뭐 제물로 바치려고 지금. 함정카드! 내가 무엇인가 타려고 했던 걸 저 사람이 알았던 건가? 함정카드인가? 지금 저 함정카드가 또 나보고 타라 그러는 건가? 어? 그래, 한 번 더 속아줄게. 가보자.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함정카드 뭐, 뭐, 그까짓 거 뭐, 재미만 있으면요, 뭐, 함정카드 내가 한다. 어? 내가 간다. 어, 가보자. 그래. 그래도 꼭 한 마리는 죽자. 어? 한 마리는 좀 죽이자. 그냥 아무 때나 꼬라 박지 말고. 어? 어, 이제 B구역 가죠. 어, B구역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 아저씨 봐라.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야. 도로로 좀 다니자. 뭐 어쩌라고. 이거. 저, 저, 적은 보여야지. 어? 그냥 무작정 달리지만 말고. 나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보소. 이 아저씨 보소. 이 아저씨 보소. 버렸다, 버렸다. 나 버렸다. 나 이 위로 갈래. 쫄았어. 여기. 이게 대기하고 있으면요. 오, 먹었어, 먹었어. 중립파. 오, 중립파. 대박. 중립파. 어, 둘이서 먹을 줄이야. 이야, 이거 알고 보니 함정카드가 아닌가? 에? 오, 구, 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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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저씨야, 빨리 타라. 떠나자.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떠나는 거 아이가. 아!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우와! 뭐지? 에이브럼스? 아, 건물이 파괴되면서 뚫렸나 보네.
그래도 깃발은 먹었죠? 두 명에서 아주 멋있게 먹었어요. 어, 아까 그 사람 또 내보고 타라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 사람 보니까 깃발 먹는 게 주된 목적인 것 같은데. 뭐 킬댐 뭐 이거 아무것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타라고? 타라고? 아닌가? 어, 아니네. 자, 어, 탱크 나왔다, 탱크 나왔다. 어, 탱크 나왔어요. 예. 저 지금 함정카드 저 또 달려가는데 저는 안 탈 겁니다. 이번에는 저 빵빵거리죠? 저거를 부숴버려야 돼, 저거. 요와, 요와. 요와, 요와, 씨. <laughs> 아, 갑시다. 자, 탱크로 어딜 가냐면요. 지금 다 먹혔네. D 한번 가볼까요, D. D 한번. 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오, 오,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아니, 무슨, 무슨, 씨, 뭐, 덤프트럭 하나가 뭐 탱크를 밀어. <laughs> 어? 무슨, 도대체 무슨, 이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잖아. 어, 탱크 있는데 갑니다. 네, 탱크 있는데 갑니다. 탱크 있는데. 탱크 있는데 가서요. 제가 언덕쯤에서 지원 사격을, 네, 폭, 폭격을 한번 해볼게요. 지원 사격. 여기 가서 공격이다, 이놈아! 빵요! 저기 있는 거 아닌가? 저기 있는 거 아닌가? 뽕냐! 일단은 어 잠시만, 잠시만, 저, 저쪽 아닌가? 어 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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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laughs> 안녕, 잘 있자. 나 뒤로 뺄 건데. 뒤로 뺄 건데. 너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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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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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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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나. 어디 어디로 올라올 건데? 자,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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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근데 이거 저는 혼자고 쟤들은 두 명일 건데 잠시만요. 어, 그래도 뭐 한 붙어봐야지 맞죠? 남자가 돼가지고 저 정도는 잡아야지. 갑시다. 갑시다. 저는 없습니다. 이야! 뿡뿡 대포! 맞아라 맞아. 너 니가 따발칸을 쏘든가. 오, 얘 맞았어. 한 발. 한 발.
죽어라, 씨! 예! 파괴했죠, 파괴했죠, 파괴했죠. 전마들 지금 왼쪽으로 빠졌어요. 어, 저 찐빵들이 지금 왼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제가 저 찐빵들을 깨끗하게 호빵으로 만들어줘야 되죠. 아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조금만, 조금만 들어갑시다. 안쪽으로. 가자! 야! 그렇지! 부숴, 부숴! 못 부숴. 이것도 못 부숴. 들어, 들어가! 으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자, 들어갑시다. 일단은 들어가가지고, 아니, 이 가까이 들어가면 애들이 그냥 난리칠 건데, 이 새끼 죽어라! 너 뭐니? 너 뭐니? 너 거기 있는 너 뭐니? 거, 너 뭐니? 너 뭐니? Oh yeah! 맞았어. 그래, 그래. 뭐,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뭐, 뭐, 어쩔 건데. 봤거든, 거기 있는 거. 거기 있는 거 봤거든. 거기 있는 거 봤거든. 어쩔 건데, 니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니가. 어? 요와, 요와, 요와. Come here. Come here. 탱크 있다. 공격해봐라. 어, 앞에 있어요. 지금 빨간 걸로 표시되는 게, 어, 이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게 잘 안 보면요, 금방 죽어요. 아, 좀 안에 들어가 볼까요? 아, 이거 죽으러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여기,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보이죠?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죽어라! 죽어라! 이게, 이게 약 올리네? 약, 오구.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이게 조심해야 돼요. 금방 와가지고 공격하기 때문에. 이게 제가 지금 보조석에 타고 있으면은 접근전도 무리 없이 가능한데, 이게 지금 없어가지고 혼자서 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일단 깃발 먹고, 아, 중립판만 시킵시다. 아, 중립판만 시키고 일단 빠집시다. 분명히 애들 올 거라고요, 이 주위에. 어, 뒤에 탱크 하나 더 왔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면 할만해, 할만해요. 할만해요. 오케이, 먹을 거. 어, 우리 거까지 만들 수도 있어. 우리 거까지 한번 해봅시다. 탱크가 저 위에 있는데. 우리 거까지. 그거 가냐? 그냥 가면 너 혼자 되겠나? 일단, 일단 뭐 해보죠.
우리 것까지만 만들어 놓고 토끼입니다. 어차피 여기는 혼자서 어떻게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네, 일단 토끼입니다. 어, 어, 어! 이빨 오고 있다, 이빨 오고 있다! 이빨 오고 있다, 이빨! 이야! 야, 이씨야! 야, 이씨야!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빠데! 빠데! 니가 세나? 니가 세나, 내가 세나? 내려! 어디 있어? 와! 와! 아, 안 보였어. 아, 이, 지금 이렇기 때문에 가까이 들어가면 안 돼요. 아, 특히나 탱크를 혼자 타고 있으면은 이 근접전에서 약해질 수가 있어요. 저렇게 애들이 갖다 붙어버리면은 어, 이 포탄이 데미지는 아주 강하지만 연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죠. 절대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 어, 제가 못했다고 느껴지는 것은 기분 탓이죠. 네. 일단은, 일단은 잠시 노래 너무 시끄럽다. 예. 노래 잠시 끄고. 아, 딱 중립화까지 딱 좋았는데 맞죠? 아, 중립화까지만 딱 하고 나갔어야 됐는데 이 역시 이 사람의 이 욕심이란 아, 이루 말할 수 없죠. 아, 딱 그 깃발 딱 먹을 수 있었는데 그, 아, 그 탱크가 안 도와주네. 어, 옆에 딱 어묵만 해주면 되는데 맞죠? 아, 이렇게 아쉽게 이거 끝내나? B구역 또 먹혔나 얘? 어, 근데 살아있어. B구역에 있는 탱크는 살아있어. 야, 오히려 먹고 있어 지금. 대박. 이건 뭐지? 제가 뻘짓했나요? 이게 보니까 사람이 붙으면은 그냥 무조건 멀리 빠져야 되는 것 같아요. 아예 B를 먹었네. 아예 B 먹었죠? B 먹었으면은 C. 어, 넘어지면 넘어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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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갈 수 있어요. 나갈 수 있어요. 아, 잠시만요. 이거 부술 수 없나? 부술 수 없나, 이거? 이거, 이거 부술 수 없나, 이거 좀. 좀, 어떻게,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아, 좀 나가자! 나가자! 큰일 났다. 버려야 되나? 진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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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됐다, 됐다, 됐다. 아, 죄송해요. 아, 답답했죠? 아, 많이 답답했지만, 기분 탓이에요. 네. 갑시다.
이 B 구역을, 오, 뭐지? 저긴가? 아, 놀래라. 아, 저기는 타고 있네. 저기는 같이 하고 있네. 저는 이렇게 혼자 하기 때문에요, 위험해요. 오, 어디, 어디에 있길래 못 키는 거지? 난 저기 아예 지도상에서 보이지가 않는데? 헬기인가? 헬기 때문인가? 와, 그러면 일단 저는 안 되기 때문에 일로 갈게요. 일단 죽더라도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어, 일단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D는 우리 거네요. D는 우리 거고, 좀 초토화돼 있네. 어, 어, 이 뭐야, 이 연기나. 미사일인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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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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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네. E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탱크면 이 공간이 좁으면 안 돼요. 먹을 수 있을까? 먹자, 먹자, 먹자. 먹어보자. 먹어볼게요. 이게, 이게, 이 어딘가에 분명히 짱 박히는 애들이 있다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 이게 혼자라 가지고 어떻게 안 되네. 그래도 중립판만 시키고 일단 오케이. 살짝 빠지고. 아, 아 살짝 빠질 필요 없나? 아이, 또 사람의 욕심에 또 이겼다. <laughs> 한도 끝도 없다고 였다. <laughs> 어, 이거 시킬 수 있겠다. 어, 이거 시킬 수 있겠다. 어, 내 혼자서? 혼자서? 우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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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후진, 후진, 후진. 먹었죠? 제가 먹었어요. 네, 후진. 토토토토토토토토 토토토토 빨리 토토토토 토토토. 이게 혼자 있기 때문에 토끼 도망가고. A하고 B. 오, 탱크 또 왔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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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것들은 이거 뭐 애들 타깃만 나한테 시비 거냐? 어? 저, 씨, 부셔버릴까 보다. 아, 또 걸렸어, 이게. 진짜. B. B 한번 가볼게요. 여기 B네. 아, 이거 어떡하지? 어, 헬기, 헬기, 헬기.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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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어, 일단은, 일단은 한번 끊고 가도록 하죠.